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앞전에 예, 올려드렸던 어, 종목인 네오팜 종목을 좀 다시 한번 좀 살펴보고 어, 매매 전략까지 다시 한번 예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영상에 보면 아시겠지만 예 제가 이, 어, 5월 8일 날 올려드렸던 예 종목입니다. 네오팜이라고. 1차 매수가 2만1 5 0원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후에 오늘 일단은 목표가 24,000원에서 000원, 24, 26,000원 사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구간에 도달을 했고요. 다시 한번 더 좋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매 전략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는 그런 사항입니다. 1차 성공을 했고요. 예, 영상 보시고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예, 이번에는 예, 두 번째 예, 공략입니다. 네, 어쨌든 예, 네오팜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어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오팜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예, 화장품 개발, 제조, 판매 사업을 영위 중인 아토피 보습제 전문 업체입니다. 어, 주력 제품 아토팜. 네, 그리고 리얼 베리어 어, 더 마비. 네, 그리고 TLS 제로이드 뭐 이런 쪽 등이 있고요. 뭐 건강 식품, 어, 건강 기능 식품, 뭐 어, 유산균 이런 쪽도 판매를 하고 있는 예, 그런 업체입니다. 네, 시장에서는 엔젤 산업, 예, 관련주 출산 장려 정책 관련주 건강, 기능, 식품 관련주로 해서 등락을 좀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구요. 네, 우선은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2020년도 매출액 816억 원으로 나왔구요. 다음에인 2021년도에는 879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습니다. 다만, 작년에 850억 원의 매출액을 기록을 하면서 매출이 좀 다소 감소를 했던 부분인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941억 원으로 나올 거로 시장에서 좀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219억, 2021년도에는 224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좀 됐고요. 다만 작년에 214억 원으로 다시 나오면서 소폭 감소를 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 네, 250억 정도로 영업이익이 나올 거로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고요. 순이익도 보시면은 네, 2020년도 181억, 2021년도에는 177억으로 감소를 좀 했고요. 마찬가지로 작년에 170억으로 나오면서 순이익은 예 어, 감소를 좀 보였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뭐 크게 뭐큰 폭으로 감소된 부분은 아니고요. 네 그리고 어 1분기 실적을 좀 보면은 뭐 나름 견조해진 예, 그런 상황이고요 어 향후 앞으로도 뭐 실적 어, 개선세는 좀더 이뤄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요 한자릿수 대였습니다 작년에 예뭐 거의 무차익 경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해당 종목은 네, 부, 유보율 예, 3,400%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재무 건전성 뭐 상당히 양호하고 예, 보시면은, 어, 영업 이익률도 두 자릿수 때는 꾸준하게 지켜가고 있는, 예, 그런, 어, 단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예. <laughs> 네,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 네, 외국인 수급, 한눈에 봐도 순매수가 많습니다. 네, 한달 기준으로 봤을 때, 13만 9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좀 보이고 있고요. 개인 수급을 보면은요, 네, 외국인과 상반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10, 10만 7천 주가량, 예, 순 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기간 수급을 보면은, 예, 매수 매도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매수가 좀더 유입이 되고 있고요. 한달 기준으로 봤을 때, 네, 32,000주가량 순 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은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네오팜 2분기 호실적 증권, 어, 증권과 전망에 강세 흐름을 좀 보였다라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뭐, 뭐, 뉴스, 뭐, 리포트, 뭐, 이런 부분이 좀 나왔던 상황인데, <laughs> 네, 어, 팔로 확장과 수출 성과를 토대로 해서 실적 개선이 어, 될 것으로 보고 있고, 저평가 요인이 점진적으로 해소될 거다라는 골자의 부분입니다. 뭐온 오프라인 뭐 이런 쪽 브랜드가 이쪽에서 예그 어 수출 뭐 이런 쪽어 부족했던 팔로를 예, 온 오프라인을 통해서 아무튼 성장을 이끌어갈 거라는 예 증권사 리포트였고요 뉴스 플로였고요 우네또 하나 다음 뉴스를 보면은 증권과 호평에 예, 한 주간 13.19% 상승을 했다. 그래서, 아까 같은 내용입니다. 네, 뭐, 온라인, 온오프라인, 온라인으로 해서, 어, 뭐, 팔로 확장, 뭐 성장, 뭐, 같은 이야기입니다. 예, 실적은 아무튼 영업이, 어, 이, 이익률이요. 예, 두 자릿수 를 꾸준하게 유지하는 몇안 되는 기업이고, 실적, 재무잘 지켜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거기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자금도 몰리면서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상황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속적으로 아마 좋은 이슈 플로우 좀 형성이 되면서 주가에도 좋은 영향을 계속 줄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릴 텐데요. 네, 예전에 고점 63,300원, 고점 쌍봉을 찍고요. 주가가 급락을 했었습니다. 네, 시세 분출 이후에 급락을 했고, 네, 어느 정도 적정 수준까지 내려오면서 해당 구간에서 단기 중바닥 형성 이후에 반등을 좀 모색을 하고 있는 예, 그런 사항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현재 구간에서 한 번에 치고 가면서 뭐 직전 고점을 간다, 이러고까지 보는 부분은 아닙니다. 예, 뭐 눌림이 또 추가적으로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닥은 어느 정도 찍었다라는 예, 어, 판단 하에 진행을 하는 부분이고, 어, 뭐 해당 구간, 예, 아직 역배열 구간입니다. 월봉상. 저항을 받을 수 밖에 없는 부분인데, 어쨌든 바닥은 어느 정도 확인된 부분 같고요 그래서 분할 공략 한다고 하면은 뭐 부담 없는 자리라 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봉상 보시면은요, 네, 역배열 구간입니다. 주가가. 네, 그 해당 뭐 저항라인 계속 저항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다가, 예, 작년 10월 달에 일단은 저점을 좀찍고요 계속 높여갔습니다. 네, 그러다가, 예, 하락 추세는, 예, 하락 추세를 좀, 어, 돌파를 하고, 네 계속 계단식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네 다시 한번 조정을 좀 이어갔는데 이때 구간부터는 박스 횡보 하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 5월달에 일단은 앞전에 볼수 없었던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한번 했고, 돌파 이후 482선 돌파를 좀 앞두고 저항. 조정을 좀 받았는데 돌파자리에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왔고요 다시 한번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은 어 그런 테스트. 그리고 4 8 1선도 돌파해서 일단은 그 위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것같습니다 어 우선, 예, 한번 더, 예, 눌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눌림이 있을 수도 있지만, 분할 공략 한다고 하면은 뭐 실적도 좋고 수급도 보시면은 파란선이 기간인데, 기간이 5월 달에 매수를 하고 물량을 잠가둔 상황입니다. 일정 부분. 네, 그리고 보시면은 외국인은요, 네, 5월 초에 일단 매도를 했다가 다시 주소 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아무튼 수급적으로도 좋은 쪽에 반영이 되면서 다시 한번 등락폭도 키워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은 예, 관련해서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차 매수는요. 네, 23,750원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2차 매수는 2만 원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1차 목표가는 29,000에 3만 원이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리하면은요. 네. 1차 매수 가격은 23,750원. 전후 말씀드리겠고 2차 매수 가격은요 2만 원 마디 가격 2만 원, 예 네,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일차 목표 가격은요 2만 9천 원에서 3만 원 사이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네, 글로벌 증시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기노업으로 왔을 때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 예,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1차 매수하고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네, 해당 물량만 가지고, 어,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요. 만약에 시장 하락에 의해서 주가 밀린다고 하면은, 예, 어설픈 구간에서 2차 매수하지 마시고요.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해당 구간, 예, 전후 정도에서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 좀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너2차 매수가 만약에 도달했다가 다시 수익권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은요 당연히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한 가지 빼먹은 부분이 있는데 미중 갈등 우려감 있잖아요 근 최근에 그 블링컨이랑 시진핑 만나서 대화를 하면서 뭐 이런 쪽 좋은 이야기가 와 오갔다는 그런 뉴스 플로우가 형성이 되면서. 화장품주 관련해서 이쪽으로 좀 자금이 다시 한번 몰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런 재료도 있다라는 부분도 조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지금까지 네오팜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네, 지금 저처럼 가격 전략까지 영상에서 시원하게 오픈해서 알려드린 채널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가격 전략은 예, 기본 가격 전략이고요. 예, 매크로 어, 상황에 따라서 어, 매매 시점 이 타이밍이 다소 변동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셔야 되는데, 예, 아무래도 시시각각 변화는 예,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 영상만으로는 도움을 드리기에 예, 다소 아쉬운 어, 상황이 일정 부분 존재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장 상황, 예, 수급 상황이 변해서 예, 말씀드렸던 예, 목표가 보다도 월등히 예, 추가 수익을 예, 만들 수가 있는데, 네, 이런 부분도 좀 아쉽게 놓칠 수가 있고, 또 추가 매수 가격을 시장 상황에 맞게 조금 더 타이트하게 진행을 해서 비중을 늘려서 수익률을 또 극대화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점을 또 빠르게 반영시키고 도움을 드리기에는 영상으로는 좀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을 보고 실시간 대응하시기 어려운 초보 투자자분들은 아마 시장 변동성에 예, 간호 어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보완하고 어더 많은 예, 추가 아, 수익을 좀 창출하고 도움을 드릴 수가 있게 네, 제가 예, 매일 오전 8시 반부터요. 네, 장 마감 3시 반까지 네, 실시간 예, 대응하실 수 있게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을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실시간 무료정보 공유방은요, 네, 100% 예, 무료로 어, 진행을 하고 있고, 네, 영상에서 미처 알려드리지 못한 예, 해당 종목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과, 예, 당일 중요시향과 핵심 이슈를 빠르게 예, 전달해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에 대한 예, 대응과, 예, 장중, 예, 당일 주도주, 뭐, 주도주로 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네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면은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네뭐 대화도 편안하게 나누고 또 제가 수익 안겨드리면 또 인증도 이렇게 남겨주시고, 예, 웃으면서 편안하게 일단 소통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예, 또어 보시면은 또 감사해서 예, 사진으로 직접 예, 이렇게. 인증까지 또 남겨주시면서 소통하면서 즐겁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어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계속해서 수익 인증을 해주면서 서로 힘이 되면서 그렇게 즐겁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해당 방 안에서는 서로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이 어려운 시장을 서로 즐겁게 좀 헤쳐 나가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네그이 어려운 시장 함께 대응하면서 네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고 뭐 대응하고 하는 예, 그런 어, 소통하면서 정보도 좀 공유하고 예, 당일 주도주로 또 예, 그 대응 물타기 자금 없으신 분들 예, 당일 한 종목 예, 급등주로 해서 수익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어, 대응 물타기 자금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아무튼, 이렇게 매일 즐겁게 같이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함께 매일 같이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어, 아주 간단합니다. 어, 영상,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해당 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어, 해당 방은 인원이 좀꽉 차면은 어, 많은 분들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빠르게 신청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네, 예, 실시간 예, 무료 정보 공유 방에 꼭 참여하셔서 어, 힘든 하루 속에서 어, 조금이나마 예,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어, 얼른 계좌를 좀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또 웃음이 절로 나오는. 예, 그런 날이 좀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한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올해 하반기 예, 대시세 폭등 예, 텐베거 종목을 발굴해서 해당 종목으로 네 손실 중이신 분들과 계좌 복구 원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안정성과 그리고 성장성 수익성 거기다가 재료까지 모두 겸비한 재료 모멘텀까지 모두 겸비한 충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안정성은 실적이 기본 베이스가 되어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리고 종목이고요. 네, 부채 비율도 낮고, 네, 유보율도 높고, 네, 유동 비율도 높은, 이런 네, 안정적인 예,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뭐, 성장성을 보면은 연평균 성장률, 예, 20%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네, 매년, 뭐, 실적이 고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2024년부터 해서 실적 폭풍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올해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섹터는 예, 누가 뭐라 해도 AI 반도체 2차전지 섹터입니다. 어, 해당 종목 재료, 예, 강력한 재료가 있는데 그 재료가 네, AI 반도체 2차전지 뭐 이렇게 세 가지 재료 모멘텀이 있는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직 시장에 예, 미 노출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수급을 또 보면은 네, 어그 장기간에 걸쳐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이 이그 예, 진행된 흔적을 어, 좀 체크를 했고요 어뿌티어 어, 세력들도 유입이 됐던 부분도 어느 정도 포착이 된 예, 그런 사항입니다예 절대 조막 손이 아니고요 어, 메이저 세력이라는 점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향후 어, 시세 분출이 일부 좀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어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바톤을 예 이어 받아서 왜냐하면은 실적 그 다음에 재료 모멘텀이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유입이 되면서 추가적으로 시세 폭등 나아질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는 정말 아름다운 그런 차트 흐름을 좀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장기 횡보 수렴 이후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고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시어 가고 있는 사입니다. 예, 거래 대금도 상당히 증가되면서 향후 어, 기추가 주목되는 예, 그런 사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좀 어, 디테일하게 살짝 보면은 예, 안정성 측면에서 예, 부채 비율 예, 상당히 낮고 유보율은 예, 상당히 높은 예, 그런 사입니다. 거기다 유동 비율까지도 보면은 예, 단기자금 압박이 예, 전혀 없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성장성을 좀 보면은 예, 매출 영업이 예, 전반적으로 다20% 이상 예, 꾸준하게 예, 나와줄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 다음 보시면은 금양이라는 종목 다들 아실 겁니다 대시세 폭등이 났던 종목이고요 어, 해당 종목 예, 대시세 폭등하기 전에 예그 흐름을 좀 체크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 보면은 예 단기 쌍봉 이후에 주가가 예 골파기 이후 어 장기 횡보 국면을 좀 이어갔었습니다. 네. 계속 저항 맞고 일단은 지지되고 했던 부분 그 안에서도 등락이 좀 많이 있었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예뭐 매집 흔적 어 충분히 체크할 수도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세 분출. 예 거래량 예 증가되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어, 대시세 분출이 나왔던 종목이 금양입니다. 예, 금양이고요. 어, 잘 기억해두시고 다음 차트를 좀 보면요. 예, 금양 차트 똑같습니다. 약간 예, 그 차트는 장기 횡보, 횡보했었을 때의 그 차트고요. 이 구간에서 확대해서 보여드렸던 예, 그런 모습이고요. 어, 대시세 폭등이 나왔던 종목은 대부분 이런 패턴을 좀 가져갑니다. 장기 횡보하면서 예, 수렴이 되고요. 이동평균선 예, 수렴이 되고 또이 구간 안에서 매집이 진행이 됩니다. 예, 그러다 보면은 수렴이 되면은 에너지 응축 기간이 예, 충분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쌓여 있는 부분이고요. 예 그리고 그 이후에 거래 대금이 폭발적으로 증가되면서 예, 수렴에서 예, 확산으로 예, 확산으로 예, 전환이 되는 전환이 되는 부분입니다. 해서 그 이후에 시세 예, 분출 에너지 분출이 나오면서 대시세 폭등이 나오는 예, 그런 일련의 과정을 보이는 예, 그런 부분이고요. 어, 앞서 금양 어, 보여드렸다시피 해당 제가 발굴한 종목 땡땡땡 종목 예, 차트를 좀 어, 간략하게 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종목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예, 단기 상봉 이후에 예, 주가가 골파기 이후 예, 장기 횡보 국면을 좀 이어갔던 예, 그런 사항입니다. 예, 이 구간 안에서 예, 등락을 좀 많이 가져가면서 예, 매집한 예, 그런 예, 흔적들을 예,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몇 년에 걸친 매집 물량 예, 체크 확인이 됐습니다. 어, 해당 종목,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력한 세 가지 재료, 어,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 거기에 재무까지 완벽한 예, 그런 종목입니다. 어, 희소성이 있는 예, 그런 종목이고요. 어, 시장에 아직 재료가 미노출된 예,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예, 추가적으로 향후에 폭발적인 예, 이런 게 노출이 되고 이슈가 되고 시장에 인지하게 된다고 하면 은 해당 구간 예, 돌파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어, 좋은 흐름을 낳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예, 보시면 은 오랜 예, 장기 박스권을 예, 박스권 횡보 이후에. 예 상단을 좀 돌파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장기 박스권 상단 돌파 이후에 예, 눌림목을 주면서 개미 털기 진행 중에 있고요 해당 구간. 네 그리고 이동 평균선 어 장, 정배열 예, 초입 구간에 예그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초입 구간으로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구간에서 아무튼 폭등 조건이 조금 어, 충족이 된예 그런 상황이다. 네, 해서. 예, 눌림목을 이용한, 예, 분할 매수 공략 예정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올해 안에 아무튼 대시세 폭등, 예, 어느 정도, 어, 만들어갈 수 있는, 예, 그런 종목, 어, 이기 때문에, 예, 늦으면 늦을수록, 예, 수익률이 남들보다 좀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세 분출이 예상보다도 빠르게 전개가 되면은, 예 탑승할 수 없다는 점이두 가지 좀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런 분들이 투자하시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뭐 직장인 투자자 뭐 그리고 개인 사업으로 좀 바쁘신 분들은 어 정말 이 종목으로 편안하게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 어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주식 투자로 손실만 분 보신 분들에게 네, 아무튼 이번에 채널 확장 이벤트로 해서 어 드리는 도움이니까요. 어, 손실 계좌 복구 원하시고, 네, 그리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예, 구독과 예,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난 이후에 네, 영상 예, 상단에 있는 예, 그 전화번호로 네, 참여라고, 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16년가량의 투자 경험과 예, 투자대의 우승 경험을 바탕으로 예, 투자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1400만 개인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응원을 하고요. 성공하는 그날까지 예, 모두 파이팅입니다. 예, 기본과 기법 예, 심리를 잘 마스터하셔서 부의 수레바퀴 예, 잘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